안녕하세요. 오늘은 암웨이 제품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해보겠는데요. 그 중에서 남자들은 쓰기만 하고 알지는 못하는 암웨이 G&H 제품을 알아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암웨이 제품 중에 퍼스널 케어 제품 G&H 브랜드를 같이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G&H 브랜드는 64년에 생겼어요. 벌써 56년이 된 역사가 깊은 브랜드인데요.
우와.
네, 그리고 세 가지로 분류가 되는데 G&H Nourish Plus, 그리고 G&H Protect Refresh Plus, 그리고 G&H Protector Plus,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그럼 먼저 G&H Nourish Plus를 함께 볼 텐데요. 짠! 이 제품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네, 시그니처 제품입니다. G&H Nourish Plus의 역사를 함께한 제품이고요. Face나 body야 둘 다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글로우픽이라는 곳에서 2019년 2월에 클렌징 비누 부분 1위를 차지했습니다.
와!
<laughs> 얘기하는?
이거 남자들이 되게 좋아할 제품인데요.
네.
얼굴을 닦으면서 샤워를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거 남자들 되게 좋아하잖아요.
네, 맞아요.
네.
여기 보시면 굉장히 길죠. 외제라 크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세 등분으로 나눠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네.
실이 이렇게 뚝 부러뜨리면 안 되고요. 실이나 칼로 썰어서 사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뚝 부러뜨리면 이게 여러 겹으로 돼 있는데 그 겹이 지그재그로 나오면서 공기와의 접촉하는 면이 많아지거든요. 그러면 얘가 수분을 굉장히 잘 빨아들여요. 그래서 더 빨리 흐물흐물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칼이나 실로 잘라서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 다음 제품으로는요. G&H Nourish Plus 바디 로션 제품입니다. 이거는 정말 1분에 2개씩 판매되는 제품으로 연간 100만 개를 돌파했어요. 정말 글리스터가 국민 치약이라고 한다면 이거는 국민 바디 로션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뒤꿈치가 갈라지거나 손끝, 발끝이 갈라진 곳에 바르면 굉장히 탁월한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다음 제품으로는요, 바디 워시 제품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욕조에 사용하실 때 500원짜리 동전 크기만큼 뿌려서 샤워기로 뿌려주시면 네, 거품 목욕을 또 하실 수 있고요.
거품 목욕을 할 때? 네. 네.
이게 또 각질 제거 기능도 있어서 샤워하실 때 몸에 발라두신 다음에 머리 감고 헹궈주시면 따로 때를 밀지 않아도 되는 제품입니다.
네. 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데요. 이거 지금 4년 정도 써봤는데 피부가 너무 촉촉해요.
그리고 핸드 크림 제품입니다. 이 통에 보시면 이 통에 3개가 들어있어요. 3개가 똑같은 게 3개가 들어있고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손을 많이 씻잖아요. 그럴 때 하나씩 가지고 다니면서 손 보호하기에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 얘는 발라보면 정말 촉촉해요.
일단 바르기 전에는 꽃향이 많이 나고요.
네.
바르고 나서는 더 향이 진해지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되게 너무 촉촉해요, 진짜.
네. 너무 만지지 마시고요.
<laughs> 계속 만지고 싶은 느낌이었고요.
네. 네.
자, 그 다음 이렇게 너리쉬 플러스 제품 같은 경우는 orange blossom honey와 shea butter 그리고 pumpkin seed oil이 주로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풍부한 botanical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리프레시 플러스 제품군들인데요. 먼저 body milk. 요 리프레시 플러스 같은 경우는 알로에, green tea, grape seed가 풍부하게 주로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똑같이 body milk, body 로션, 그리고 body gel, body wash 요렇게 있는데요. 제형, 텍스처들이 약간씩 달라요. 송상훈 선장님은 요거를 겨울에 사용하셨죠?
그쵸. 이거는 제가 좀 건조한 피부라 겨울에는 이 친구를 바르면 조금 촉촉함이 저녁까지 유지가 되는 거고요. 근데 건조한 거에 비해 여름엔 또 땀, 그러니까 운동을 좋아하니까 땀을 많이 흘려요. 땀을 많이 흘렸을 땐 이거보다는 아무래도 요거를 좀 쓰고 나서 샤워를 하고 나서 느꼈을 때가 되게 좀 이렇게 스포츠 마사지 받은 기분? 되게 냄새도 좋고 그래가지고 뭔가 내 근육이 풀어지는 것 같은 그런 착각을 하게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리프레시 제품 중에 요 soothing stick! <gasps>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네.
네, 가방에 넣고 다니면서 딱 꺼내면 이목 정말 다 시선 집중이죠. 이 제품은 soothing stick 제품으로 여름이나 내가 뭔가 여름이 아니더라도 건조한 곳에 바르기 좋아요. 발 뒤꿈치라던가 내가 여름 이렇게 열이 많이 나서 바르면은 이게 수분 진정이 될 수가 있어요.
아, 네.
아이고. 그리고 이번엔 프로텍터 플러스 제품인데요. 핸드 솝이에요. 요즘에 정말 필요한 제품이죠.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길 수 있는 핸드 솝 제품인데요.
네.
얘도 정말 향이 내가 양파를 만지거나 김치를 만졌을 때도 그 향을 없앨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특히 저는 좋은 게 발 닦을 때 너무 좋더라고요.
아, 그렇죠.
네, 발에서 이 향기가 났을 때 아, 정말 완벽히 씻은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침대에 들 때 침대에게 미안하지 않은 그런 제품이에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제품, 네, 프로텍터 플러스 bar soap 제품인데요.
아, 예.
이거는 한 상자에 이렇게 4개가 들어있어요. 너무 예쁘죠? 귀엽게. 그리고 요거는 rainforest 인증을 받은 농장에서 얻은 palm oil, 씨 palm oil이 들어가 있어서 환경에도 좋고 정말 착한 제품입니다. 네, 다음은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품 G&H 너리시 플러스 핸드크림 in the Garden.
와!
네, 이 제품은요. 이 핸드크림의 향이 한 가지잖아요. 그런데 그걸 보완해서 이렇게 세 가지 향이 나왔습니다. 가방에서 이렇게 뿅 꺼내면 너무 예쁘겠죠?
네.
네, 먼저 이 melting vanilla butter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라임 레몬 제품이 있고 blooming rose 제품이 있습니다.
와.
각각의 향들이 다 너무 자연스러워요.
네. 네.
그리고 발랐을 때 텍스처가 얘는 좀 이렇게 묽은 정도, 제일 묽고 중간, 그 다음 꾸덕하게 이렇게 텍스처들이 다 다르고요.
네. 네.
그리고 발랐을 때 향이 정말 내 살냄새 같아요. 그리고 내가 쓰는 향수와도 겹치지 않고 너무 고급스러운 향이고요.
네. 네.
네, 다음에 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말로만 좋다 좋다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어떤 제품을 좋은지 눈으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제품을 선택할 때, 이런 바디 제품을 선택할 때 어떤 기준으로 선택을 하시나요? 보면은 우리가 피부는 약산성이 좋거든요. 몸속은 약알칼리가 좋지만, 그래서 제품을 이 pH 시약으로 테스트를 해보면 이 제품이 약산성인지 알 수가 있어요.
왜 약산성 제품을 써야 되냐면요. 우리 피부가 약산성을 유지하는 건 세균 침투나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약산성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데,
두 개씩 잡고 흔들어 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약산성 제품은 이렇게 노랑이나 초록색, 연초록으로 색상이 나와요. 파란색으로 나오는 건 산성인 거고요.
알칼리인데 산성이라고 잘못 이야기했네요.
이렇게 노란색이나 연한 초록색들이 나오는 거는 약산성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여기 보시면은 제품들이 다 약산성 색상으로 나오죠?
이 친구랑 색깔이 비슷해지는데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제품들이 잘 보이실 것 같아서 네, 이렇게 G&H 브랜드를 함께 공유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송상훈 사장님, 어떠셨나요?
네.
일단은 대부분의 남성들이 그렇듯이 집에 있는 걸 쓰게 됩니다. 근데 그걸 알아보진 않아요. 그래서 남편의 건강과 피부 상태를 정말 신경 쓰신다면 좋은 제품을 집에 갖다 두시는 게, 화장실에 비치하시는 게 정말 남편을 사랑하는 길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남편들은 자기가 공부해서 제품을 갖다 놓진 않거든요. 네. 저는 정말 대접받고 있는 기분인 거고요. 되게 작은 거거든요. 내가 피부가 가렵지 않다는 거, 내가 뭐 피부 때문에 뭐 기분이 샤워하면 너무 기분이 좋다는 거, 이거 되게 작은 건데 이 작은 게 정말 계속 행복으로 느껴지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만약에 반대로 생각한다면 계속 가려워. 내가 샤워를 했는데 일상생활을 하기 힘들 정도로 몸이 가렵거나 아니면 빨갛게 달아오르거나 뭐 그렇게 된다면은 계속 그걸 신경 써야 되는 거니까 이 작은 차이가 되게 삶의 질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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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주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우리 제품을 같이 공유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에 만날 수 있으면 봬요.
안녕.